아, 미안해. 에임이 자신감이 없었어, 나. 어! 아! 아. 바보야. 바보는 나였고. 호! 너랑 싸우자. 아이, 써! 요즘 슈터 싸움을 못하겠어. 겁이 난달까? 아, 이건 아니었어. 이건 그냥 못한 거였어. 최근 일주일 동안 매일 4시간씩 했거든요? 절대 집중을 못해, 4시간 다. 사실 이거 도핑까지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저 지금 구론산 한 병 마셨는데 이게 나의 최선이야. 좀 다른 무기 좀 마구마구 들어볼까? 파블로? 그래 버리자. 자이로 쓰는 연습하자, 파블로로. 어휴. 찾아! 가자! 다음은 너야! 어휴, 저건 아닌데. 어쩔 생각이지? 후! 어? 아니, 쟤 낙사했어, 우리 팀. 어그로 핑퐁 하려 했는데. 후! 예! 날 잊은 거야? 어. 예! 기대되는데? 몇 킬을 했을까? 14. 아, 저질렀다. 소드마스터. 확실히 파블로가 약간 흐름 타긴 좋은 것 같아. 얘 죽이고 다음. 그게 딱 좋아. 되게 빠르다, 은근. 싸울 때마다 느끼는 건데 슈터보다 빠른 것 같아요. 동시에 쏴 하면 얘가 이길 것 같은데? 동시에 쏴. 아니네요. 아, 120딜 넣었잖아. 한 발만 흘리면 이길 것 같은데? 그리고 애초에 파블로는 웬만하면 정면 승부 안 하니까. 이거 약간 내가 다치라고 다녀야 되는 조합인데? <laughs> 절대 싫은데? 아, 내가 최전방에 나가야 하잖아. 난 모두가 안 볼 때 은밀하게 가는 그런 스타일인데. 꽤 길다고, 내 사거리. 나 한번 가보고 싶은데 이거 파블로로선 잡을 수 없는 자리야. 가지 말까? 어? 플랜 B로 간다. 레이저야 부탁해. 플랜. 부탁해. 그런 건 안 당해 나.
죽어야겠지? 어? 10배 절대 이겨. 조심해. 아, 미안해. 잉크가 없었어. 아, 쟤 욕하고 있겠지? 미안하다. 찾아봐. 이씨, 나도 갈 거임. 더럽고 치사해가지고. <laughs> 아씨, 아니 뭐 뻑하면 올라가잖아. 절대 안 돼. 파블로 어쩌면 최강일지도? 어? <laughs> 짱 귀엽네. 너의 엔딩은 부야봄이다. 안녕하세요. 어, 이건 아니지. 아, 목도리 도마뱀을 만나버렸어, 나. 막아버렸잖아. 와, 씨, 저걸 살아? 역시 생태계 교란 중. <laughs> 아, 너무 아파요. 아, 진 거 같은데요. <laughs> 그래, 한 판은 줘야지. 이번 판도 이기면 너무 욕심쟁이지 않나. 양보했어, 나. 절대 진 게 아니야. <laughs> 이건 양보야. 와, 적성 찾은 걸지도. 미안한데? 또 떴어. 이게 맞나? 계정 팝니다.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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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뭔데니? 그러니까 컨셉 같은데요? 같은 팀이었으면 눈물 흘렸겠는데, 나? 언제 올까? 기대된다. 아, 이렇게 심리전을 하는 건가? 갈 줄 알았지 하고 안 가는 거지. 이번엔 너야? 가자. 가자. 어, 부족해, 잉크. 아이, 미안해. 아, 조졌네. <laughs> 아, 이런 깊은 뜻이. 아, 나 제대로 말렸네. 아, 조졌잖아. <laughs> 아니, 와, 심리전의 귀재다. 몇 수 앞을 본 거지? 어, 이겼네? 그냥 쓰레기였네. <laughs> 시급했네. 야, 근데 왜 갑자기 무너진 거지, 게임이? 어디부터 잘못됐을까? 이 안쪽부터 갉아먹은 거야. <laughs> 무서운 녀석일세. 아, 깜짝 놀랐네.
튜브를 탄 히레오! 안되겠다. 못 참는다. 히레오. 전력질주 히레오. 이거다. 파블로는 역시 전력질주. 가자, 전력질주 히레오. 가자! 그리고 이게 할로윈이지. 사탕 안 주면 때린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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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아, 보틀이야, 하필. 와, 씨, 겁내 잘 맞춰, 보틀. 여기서만 끌어내려도 돼. 우리 팀 믿어보자, 한번. 어! 아, 살려주셈. <laughs> 나와주셈. 틱톡! 찐뽀, 찐뽀야. <laughs> 노야로. 아, 마지막 집중을 다 했는데. <laughs> 아, 개빡친다. 아, 잘하네, 상대팀. 노력했어. 할 만큼 했어, 난. 아쉽네. 열심히 해보자고. 열정, 열정, 아, 열정. 거미개라고? <laughs> 너무 뻔하고. 어? 아하. 잉크 없는 줄. 어? 이걸 또 진다고? 절대 안 돼. 더 이상은 안 되겠는걸? 진짜 에바야, 이거는. 할 수 있어, 아직? 모른다. 이거 모른다. 이씨, 졌어. <laughs> 이런 느낌 오랜만인걸? 왜 난 잘했는데 우리 팀이 못하지? <laughs> 이런 마인드 느낀 거 오랜만이다. 슬프면서 기쁘네. 아니, 13kill을 썰었는데 다음 판은 이기면 돼. 와우, 잉크 없어 나. 거기지. 짧지. 그러면 나이스. 우리 팀이 잡아주지. 제 차례인가요? 네.
<laughs> 여기 있다. 락트야! 우리 어떡하니? 난 갈게! <laughs> 안돼, 락트야. 아, 미안해. 내가 두려운가, 슈터들. 네. 와, 너 똑똑하다. 떴는데? 아이씨, 안 막아주잖아. <laughs> 왜 이렇게 길어, 쟤? <laughs> 심리전. 이거나 먹어라. 따라가잇! 아, 지옥이었고. 응? 찾았다. 빈틈의 실. 옹졸한 하트. 아, 젠장! 겁내 잘 맞춰. 아니, 3명 다 하면 어떡해. 한 명만 하기로 했잖아. 집 터는 건. 약속된 거 아니었어? 누가 우리 집, <laughs> 어디가 우리 집이지? 이렇게 많은 쪽으로 하죠, 우리 집은. 뭐 이긴 거 같은데? 3명 로밍의 위력은 대단했다. 와, 열심히 칠했네, 스시. <laughs> 10kill 3death 의미 없제. <laughs> 10kill에도 진다고, 지 게임은.